이게 그 KBS 국민체조인가요?
국민 건강.
국민 건강 체조.
이 체조를 십 분간 하면
뭐지?
네모다.
저거 아니죠?
저 체조를 말씀하시나요?
어, 저 화면에 나온 체조를 십 분간 하게 되면 네모하게 되죠.
어허.
십 분간이요?
계속 십 분간 하면
지난다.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팔이 저리다.
아, 그 다음 동작들이 있어요.
근데 그 저 화면으로 봐선 다음 동작으로 치면 요거 다음에 성인식인데 바로 이렇게 딱. 따라당당당당 중중중중.
아니 뭐 지상현 씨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길어지는 거 아닐까요? 저게 팔 동작 위주로 하는 거 보니까 팔이 확연히 원래 이제 처음 쟀을 때 길이보다 확연히 한 뭐 이, 삼 센티미터 쑥 길어지는
그거는 어, 제가 운동을 좀 좋아해서 하는데 길어집니다.
자, 길건 씨.
어, 이거를 십 분간 하면 발성이 좋아진다.
발성.
왜냐면 노래 녹음할 때요.
예, 예.
그 고음이 안 올라갔을 때 막 이런 운동 같은 걸 해요, 안에서.
어.
그럼 공연장에서 음 안 올라가면 이러고서 노래 불러야겠네.
아니 근데
이 체조를 십 분간 하면 척추가 곧아진다. 왜, 왜?
그런 거 아닐까? 몸무게가 줄어든다?
몸무게가 줄어든다?
저 체조를 십 분만 했는데도 불구하고 체중이 줄, 준다 이러면 우리 감정단 여러분들은 아마 별점 다섯 개 다 주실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체중보다 우리 주부님들이 더 간절히 원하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간절히 원하는
간절히 원하는 거?
자, 바,
젊어진다.
오.
주름이 펴진다.
이야.
아니면
잠깐만. 왜, 어떤
얼굴도 사실 이런데 제가 정확한 지점 이름은 모르지만 이렇게 눌러주고 하는 게 굉장히 그 눈가 주름 같은 거 완화되는 거 있어요.
어, 어. 어, 어, 어.
그런 것처럼 젊
왜 안 했어요?
젊어진다. 야, 젊어진다.
주름이 펴진다.
야, 이거 굉장히
뱃살 빠지는 거 아니에요? 뱃살?
뱃살.
뱃살이 확연히 쑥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김현지 씨가 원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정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체조를 단 십 분간 하면 네모다.
어, 나 난리 났다 이거.
어머나.
오. 어! 정말?
이 체조를 십 분간 하면 허리 사이즈가 준다. 보기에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날씬한 허리.
난리 났습니다.
하지만 날씬한 허리를 위해서는 많은 노력과 인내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하루 십 분만 하면 날씬한 허리를 만드는 체조가 있다는 제보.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이 체조를 하면 뱃살이 빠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체조로 허리가 날씬해질 수 있다니 뱃살로 고민이신 분들께 물어보았습니다.
녹화하세요, 녹화.
아, 그걸 저한테 믿냐고요? 네. 약간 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십 분 만에.
힘들거나 땀 쫙 나고 뭐 이렇게 고통스럽고 그런 거 아닙니까?
어머, 그게 뭐예요? 저 가르쳐줘요.
다들 믿기지 않아 하는데 지금부터 초간단 날씬한 허리 만들기 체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숨을 들이마시며 양팔을 머리 위로 올립니다. 숨을 내뱉으면서 왼쪽으로 몸을 기울입니다. 다시 숨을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원위치합니다. 같은 방법으로 반대 방향 총 오 회 반복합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다시 손을 올리고 내뱉으면서 앞으로 몸을 숙입니다. 숙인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올라가면서 다시 내뱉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뒤쪽 방향 총 오 회 반복합니다.
그러니까 숨을 어떻게 하라고?
마무리로 가볍게 배 문질러주기. 총 십 회 반복합니다.
정말 효과가 있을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혹시 본인의 허리둘레에 만족하십니까?
제가 허리가 지금 한 삼십육 정도 되는데 만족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니죠.
김구라 씨, 과연 허리둘레가 얼마나 될까요? 백이 점 오 센티미터. 배가 많이 나오긴 했군요.
백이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이혁재 씨 이제 인천 후배라서 지난번에도 봤는데 이혁재 씨는 제가 백이면은 그 양반은 백이십 정도 될 거예요. 왜냐면 저는 배가 여기 걸쳐지긴 하던데 그 양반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고.
아니야, 아니야.
그럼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아니야.
일 단계 좌우로 기울이기 오 회. 동작이 어째 엉성해 보이는데. 다음 아래 위로 숙이기 오 회. 마무리로 배 쓸어내리기까지. 김구라 씨 마지막까지 열심히 하고 있는데 드디어 체조 완료. 얼마나 줄었을까 빨리 재봅시다.
줄었어요?
체조 후 허리둘레 백일 센티미터, 무려 일 점 오 센티미터나 감소했습니다.
우와, 저거 매일 해야겠다, 매일.
그럼 이분은 어떨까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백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나 아니야.
백이십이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백이십 센티미터? 몇 인치?
준비!
정말 허리둘레가 엄청난데 그럼 한번 빼봅시다. 초간단 날씬한 허리 만들기 체조.
아, 원래 팔이 다 안 펴지는구나.
이분한테도 효과가 있을까요?
마무리 배 쓸어내리기까지 완료. 백이십 센티미터의 엄청난 허리가
소품 아닙니까, 소품?
체조를 한 후 백십구 센티미터, 일 센티미터 감소했습니다.
야, 일 센티미터.
어, 왜 줄었지? 아, 이게 살, 이렇게 살이 당겨져서 그런가? 와, 이거.
멤버가 모두 날씬한 그룹 아이리스.
에휴, 줄일,
뺄 살도 없이 날씬해 보이는데 날씬한 허리를 가진 사람들에게는 어떨까요?
이 노란 친구들이 줄여야겠네.
체조를 해보겠습니다.
누가 배우고 누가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게요.
둘, 둘, 셋, 넷. 체조 전 허리둘레는 칠십일 센티미터.
칠십일이면 몇, 몇 인치예요?
체조 후 허리둘레는
속 들어간 것 같아, 진짜로. 어머.
육십구 점 이 센티미터. 날씬한 사람들에게도 확실히 효과가 있습니다.
네? 줄었어요. <laughs> 아까보다.
그럼 다른 연예인들은 어떨까? 먼저 허리둘레를 잰 후 모두들 같은 방법으로 체조를 해보는데 김혜경 씨도 확실히 감소. 안영미 씨도 감소. 오션은 무려 사 센티미터나 감소.
몸이
정말 놀라운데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내장에 있는 림프절을 포함해서 우리 이 복부에 있는 내장 기관들은 이 자율신경계의 지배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 체조를 통해서 이 자율신경계를 적당히 자극을 하게 되면 이 내장 주변에 있는 많은 이 림프액의 순환을 그 원활히 하기 때문에 그래 림프액 내에 고여있던 또 내장 주변에 있는 많은 노폐물이라든지 또는 독소 또는 이런 지방 찌끄레기가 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뱃살이 빠지게 되는 겁니다.
갱상도시군요.
그렇다면 하루 종일 앉아서 업무를 보고 활동량이 거의 없는 직장인들은 어떨까 실험해 보겠습니다. 바쁜 하루가 지나고 드디어 업무 시간 종료. 선생님이 직접 회사로 방문, 날씬한 허리 만들기 체조를 배워보겠습니다.
제시카.
선생님 등장에 이분 무척 놀랬나 봅니다. 사무실에서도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초간단 날씬한 허리 만들기 체조.
와, 선생님도 허리 너무 좋다.
칠십구 점 사 센티미터의 허리가 칠십칠 점 오 센티미터로 일 점 구 센티미터가 감소했습니다.
칠십칠 점 오 나왔습니다. 아까 칠십구요. 정말
정말 좋아하십니다. 그럼 이분은 얼마나 감소했을까요?
사각 트렁크 입으셨네요.
체조를 하기 전
너무 올려 입으셨다.
팔십팔 점 오 센티미터의 허리가 구십 센티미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건지 더 늘어났습니다.
다 되는 건 아닌가 보다.
명심하십시오. 사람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나긴 합니다.
어.